오민우가 한 두 골 정도만 더 넣으면 제가 봐서 커리어 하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6점을 넣었기 때문에.
오민 선수 MVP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신원준 선수 나왔습니다.
네, 신원준 선수도 선출이고 수비가 좋은 선수입니다.
네. 그쵸.
네.
제가 보기로는 신원준 선수도 슈터까지는 아니고 미들 레인지 정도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미들 레인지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 부분이 항상 아쉬워요.
아쉽네요.
왜냐하면 정명규 선수가 라인 다 잡고 있었는데
굳이, 네. 네.
저런 제가 이제 막 홀릭에서 막 뭐라고 하지 않지만 제가 사이다였으면 진짜 쌍욕 박았죠.
네. 네. 네.
예.
<laughs> 마광형이 저렇게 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 못하죠. 그러니까 이지훈 선수가 저렇게 했으면 뭐라 했죠.
<laughs> 네.
야, 저 안 들어가.
<laughs>
왜 가고 파울을 하냐. 이렇게 했겠죠.
그렇죠.
예. 제가 왜 이렇게 혹평을 하냐면 저런 부분들만 고치면 괜찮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계산이 안 된 플레이들을 너무 많이 해요, 사실.
네.
예.
아, 그렇죠.
너무 아깝잖아요, 이런 자유투는 사실.
그렇죠.
예.
이런 자리 주면 또 바꿨다가 승부처에서 또 되게 아쉽게 저게 반영이 돼서.
네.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아, 튀었어요.
괜찮았어요. 충분히 쏠 수 있는 거고. 예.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3점?
짧아요. 걸린 것 같아요. 걸린 것 같아요. 야, 석상이 확실히 파워포워드 계열이라.
이야, 좋네요.
예.
파워풀하고.
저는 남자 키가 크니?
커요. 81입니다.
저한테 폭풍씨가 컸었다고 했다고?
아, 힘이 있으면 장사예요.
박상일.
석상일. 석상일.
아, 튀었어요.
야, 조금 무리였지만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었고요.
그렇죠.
YBC. 이게 야금야금 YBC 잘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5점 차밖에 안 나요. 아까 10몇 점 차까지 벌어졌었는데.
네. 이관희 왼쪽. 그렇죠. 석상일도 수비가 좋아요. 아, 좋아요.
이야, 버티고 서 말리고 있는 거 보세요.
예. 아, 조금 억울하겠다.
아, 아쉽네요. 이거는 네.
억울하지만 잘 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조금 수비 입장에서 억울할 수 있는데, 예, 이건 석상일이 잘못했다기보다는 공격수가 몸을 잘 붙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잘 붙였죠, 이건.
네. 석상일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거예요.
아쉽죠. 그렇죠.
예.
아쉽죠, 이건. 아, 이게 왜 이럴 수도 있어요.
예, 왜가 나올 수 있어요.
네.
준대형 천적 아닌가?
근데 그냥 1대1만 그런 거지 5대5는 별로 신경도 안 씁니다, 사실.
<laughs>
예, 5대1? 예. 그래서 5대5 때 저한테 post up 치면 thank you거든요, 사실. 예. 근데 왜냐면 1대1 post up을 10초, 20초 칠 수 있잖아요. 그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예.
<laughs>
제가 의외로 1대1을 잘 못합니다. Post up을 치면.
5대5가 굉장히, 네.
예. 자, 잘 돌아왔고요. 신원준.
신원준 잘 뺐죠?
자, 정명규 좋아하는 자리긴 한데요.
불렀어요. 아, 오, YBC가 따라가나요?
나쁘지 않았고요. 이관희.
아, 무리였어요.
Nothing이에요. 100% nothing이에요. 100% nothing이에요. 자, 유효 오른쪽이겠죠?
유혁. 오, 스텝이
이야! 스텝이 예술이었는데 못 넣었어요. 자, 신원준. 좋아. 잘 줬고요.
잘 뺐어요.
정명규.
넣어야죠.
이야, 정명규.
아, 좋네요.
정명규, 좋아요.
이야. 근데 유혁, 야.
정명규 제1의 전성기입니다. 정명규.
<laughs> 야.
좋아요.
이 유혁도 스텝이, 이야.
다시 줘야죠.
저런 스텝 처음 보는데요, 동호회에서.
네, 자, 오민우 수비 좋았고요. 자, 이관희 드라이빙.
이관희가 살아나야 돼요.
예, 어려운데 미들.
아, 튀었죠.
아, 돌아나왔고요. 자, 홀릭은 철저하게 지공입니다.
네, 완전 그냥
가드가 없기 때문에.
죽여놓고 게임을 하네요.
네.
네.
잘 줬고, 석상일.
유혁 쏘나요?
유혁, 안 쏴요.
아, <laughs>
석상일.
아, 에어볼이죠.
아, 석상일.
여기 의자 너 어디 갔니?
유혁?
이야.
의자 어디 갔어?
아,
잘 줬고요. 오민호. 아.
어?
여기 의자 어디 갔어?
자, 아까도 오민호 선수가, 자, 오민호 선수한테 아쉬운 게, 지금, 잠시만요.
저기 있는 거 아니에요, 감독님? 저기 사진 찍는데, 사진 찍는 데 있는 거 아니에요, 형님? 저거 아닌가?
24초 violation 같은데. 네, 24초가 먼저인 것 같아요.
24초가 먼저인 것 같죠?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24초가 먼저 가고 YBC가 맞고 나온 게 맞는 것 같고.
시청자 수는 이걸로 보면, 한 40명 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쵸, 여기로 봐. 홀릭 인원이 많아서.
35명.
오, 많이 보이네.
홀릭이 지난번 방송적인 짓을 했기 때문에 안 볼 거야.
<laughs>
네, 맞아요. 알고 있어요. 24초 violation.
그렇죠. 24초가 먼저였죠?
자, 홀릭이 내용은 좋은데 점수차가 많이 나진 않아요.
많이 나진 않네요. 3점 슈터가 있었으면 이라는 아쉬움이 참 있네요.
네. 그리고 속공 전개가 없기 때문에.
그러네요.
네. 자, 포서. 자, 수비가 진짜 좋아요, 홀릭.
그러네요.
밀어야 돼요.
신원준 밀어야죠.
신원준 해봐야 돼요. 남자돌. 구역. 잘 줬고요.
오, 잘 뺐어요.
오민호.
아, 저거는.
에이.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아쉬워요. 몸을 더 붙여서.
아, 저거 아쉽네요.
네, 몸싸움을 너무 싫어합니다, 저 선수.
<laughs> 전현준?
네.
아,
잘 뺐고요. 미들. 돌아왔고요. 밀어야 돼요. 찬스예요. 유혁 붙여줘야죠.
가야죠.
갑니다.
가야죠. 무역? 오.
이야, 수비 잘했어요.
옛날 같지 않아. 옛날 같지 않아.
옛날 같진 않아요.
미들 좋아요.
유혁이 사실은 생활성이 좋진 않아요, 지금.
그러네요. 지금.
공격을 10개 넘게 가져갔는데 4점 넘어갔거든요.
네. 그렇죠. 요역이 몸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컨디션이.
네. 아, 네, 홀릭 경기인데 제가 이제 루키를 졸업해가지고, 네, 제가 해설하고 있습니다.
그럼.
네.
신원준?
자, 신원준 좋아하는 느낌인데요.
아, 튀었어요. 자, 전현준 가야죠.
전현준 해야 돼요. 전현준 좋아하는 거 해야 돼요.
아, 쏘지 슈터인데.
네, 싸볼만 했어요.
한번 쏴볼만 했는데, 네, 아쉽네요. 아, 요요!
자, 뭐야, 높아요.
열렸어요! 아,
이거 충분히 볼만 했는데.
그쵸.
저 같으면 리바운드 잡기 전에 봤을 것 같은데, 뭐 시야가 넓은 게 아니라, 저거는
그러네요. 저거는, 아, 김동완 감독님 바로 빼주네요.
좀 이제 지쳤어요.
네. 지쳤죠?
네, 잠깐 3쿼터 3분 쉬게 하고.
그쵸. 4쿼터 승부처예요, 또.
홀릭은 지금 이거 여기서 좀 증명을 해야 돼요.
네.
예.
물론 이제 한번 보여줘야 되거든요.
예, 선수 안다솔 바로 나왔는데 리바운드, 이야, 누구죠?
쏘나요? 아. 우와!
누구죠?
누구예요, 이거?
이거는 도요제일까요?
오미는 것 같아요, 느낌이.
도요제 같은데요.
도요제인가요? 이야.
보여준 것 같아.
네, 도요제가 살을 빼면서 탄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되게 가벼워졌네요. 우와, 좋아요.
아유, 베이스를 주면 안 되죠. <laughs> 이런 부분이 너무 아쉬워요.
아쉽네요. 네. 빼요, 빼야 돼요.
잘 뺐고요.
도요제, 오민우구나.
오민우 괜찮아 보이는데요? 나쁘지 않았고요.
50년 이하로 떨어졌네, 공격을.
전현준.
자, 전윤주 좋아하는 리더 전윤주 잘 뺐고요. 쏴야죠.
열렸어요.
짧아요.
YBC가 슛이 좋은 팀으로 알고 있는데.
네. 개인적으로 수비가 너무 빡세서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사실 부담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러네요. 오, 도요제 보여줘.
도요제,
오!
야, 도요제가 잘해주네요.
니들 좋아요.
이제 KB가 져서 저기 원한을 갚으려고 하는 거야.
네, KB가 져서 와이프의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홀릭이 수비는 좋아요. 저번 경기도
그러네요.
아, 잘 찍었다.
전윤준 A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거 올라가는 게, 제가 저 친구 친하거든요.
이야! 아, 차라리 올라가죠.
근데 올라가도 됐거든요.
네.
블락 파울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이거 본인이 좋아하는 리듬인데 왜 뺐을까요?
진짜 아쉽네요.
전윤준 이거 충분히 자기가 쏘는 리듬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저는 YBC가 아쉬운 게 뭐냐면 전윤준 저 선수가 슈팅 가드였으면 참 좋은 카드인데, 예, 저 선수가 지금 포인트 가드 보고 있는 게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그쵸. 슈터잖아요. 그게 좀 아쉽죠.
저 선수의 잘못이 아니라 좋은 공격수인데.
좋은 과드 한 명인데. 그쵸.
오민우 이제 나와야 돼요.
오민우 빼야 돼요.
잘 뺐고요.
좋아요.
샷.
신원준!
짧아요.
아! 선출.
전윤준 해야 돼요. 에이, 전윤준 너무 살았습니다.
써야죠!
아,
전윤준도 지금 홀릭 수비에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패스가 빠른 거 보니까.
그러네요. 네.
네.
쏘나요?
이야, 이관희.
이야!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이관희는 5번인 것 같긴 해요. 저 선수가 왜냐면 돌파만 좀 다듬는다고만 하면, 네, 신장도 186은 돼 보이고요.
그렇죠. 신장도 좋고요. 네. 슛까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슈터치가 가드 슈터치더라고요. 슈터치더라고요, 저 선수가.
네.
자, 내용은 홀릭이 좋으나 YBC가 잘해주고 있어요. 오민우 쏴야죠.
아, 튀었어요.
아니, 나쁘지 않았어요.
네.
예, 전준 해야죠.
써야 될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해야죠. 너무 사람 찾는데.
다시! 이제 한번, 아, 슛을.
이게 있더라고.
패스 파울이, 네.
이게 뭐냐면 리딩이 원래 아닌 선수가 리딩을 하게 되면 너무 사람만 보는 경향이 생겨요.
네. 그쵸.
왜냐면 이게 전윤준의 마음도 이해가 가요.
네.
저도 이제 사이다에서 같은 마음인데 본인이 실수를 하면 게임이 터질 수도 있다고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을 자제하는 거예요.
네. 아, 그쵸.
저 마음은 좀 압니다.
안정적으로, 예.
예. 왜냐면 지금 옆에서 도와주는 서브 가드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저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옆에 도와주는 예를 들어 서브 가드가 있다면 좀 더 공격적으로 할 텐데, 예.
네. 자유롭게, 그쵸.
지금 솔직히 이제 고립된 거거든요, 사실.
네. 그쵸.
제가 저 마음은, 예, 저 마음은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전형적인 1번이 아니기 때문에, 네.
저도 정통 1번이 아니기 때문에, 예, 저도.
<laughs> 네. 오, 이 실수는, 이야! 역전을 하면서 카운트네요.
카운트가요? 카운트가요?
카운트인 것 같은데요.
아, 좋네요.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야, 아니야, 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이제 그래도 그거 하게 해야 되니까 사실 이게,
홀릭이 치는 게 좋아.
그렇죠.
예, 중립성을 좀 지켜야 되기 때문에.
던파서도 괜찮아.
YBC가 1점 앞선 가운데 3쿼터 종료됩니다.
네, 네. 편파를 지금 어디를 가나? 홀릭은 사실은 이게 결과를 내야 되는 대회가 아니고.